자, 그러면 다음 질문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니 선생님은 현재 씨브이에스에서 pharmacist와 immunizer로 일을 하고 계신데요. 구체적으로 어떤 일을 하시고 계신 건가요?
아, 네. 어, 열거하자면 많은데 중요한 거 몇 가지만 말씀드리자면 어, 우선 어, 굉장히 다양한 루트로 닥터의 처방전을 받게 됩니다.
네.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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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팩스로 받을 수도 있고 아니면 환자가 직접 drop off 할 수도 있고 또 전화 처방도 받고요. 요즘은 닥터 오피스에서 약국으로 직접 전자 시스템을 통해서 어, electronic transmission이라고 그러는데 그렇게 약 그 처방전을 받으면 어, 그 용량이 안전한 범위에 들어가 있는지, 그러니까 그 처방된 약의 그, 어, 용법에 있어서 모든 안전성을 체크합니다.
음,
기존에 환자가 복용하고 있던 어, 약물 리스트를 리뷰해서 위험한 약물 상호작용은 없는지, 알러지는 없는지, 혹은 그 용법이 있어서 너무 maximum 어, overdose인지, 혹은 underdose인지까지 체크하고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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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특히 그 리스크가 한 일, 이, 삼, 사 정도 그 단계가 있는데 리스크 팩터가 일이면은 좀 위험한 경우죠.
음, 네.
이 경우에는 그냥 넘어가지 않고 반드시 닥터에게 연락을 해서 어, confirmation을 받습니다.
오, 음,
이것의 안전성 여부를 다시 한번 체크해 달라고요.
음,
그렇게 리뷰를 요청을 하면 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이제 의사분들께서 굉장히 잘 협조를 해주세요.
음,
그래서 약사가 오퍼하는 그런 안전한 용량의 용법을 잘 수용을 해주시고요.
음,
네, 그래서 저도 개인적으로 어, 이런 어떤 자존심보다도 환자의 안전을 더 중요시하는 그런 닥터분들을 제가 접하면 존경하는 마음이 들더라고요.
음,
어, 또 한 가지는 이제 약사가 백신을 접종하는 immunizer로서 어, 공식적인 활동을 한 지는 거의 십여 년 좀 넘었는데요.
네. 음,
어, 굉장히 다양한 예방 접종을 하게 됩니다.
아, 네.
그래서 대표적인 것이 매년마다 어, 독감 백신 접종하고요.
아,
또 파상풍과 뇌수막염, 주로 뇌수막염 meningitis 백신 같은 경우는 그 칼리지에 들어가는 학생들에게 있어서 어, 내가 그, 그 뇌수막염 백신을 맞았다는 certificate을 이슈하는 것이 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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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그리고 어,
그 독감 백신이란 게 그 플루 샷을 얘기하는 거죠?
네네, 인플루엔자 flu shot이고요.
네, 예, 예.
어, 그리고 대상포진 이제 오십다섯 살 이상의 어, 환자분들은 이제 대상포진을 맞는 것이 굉장히 권장이 되죠. 그래서 대상포진도 접종을 하고 있고 또, 어, 자궁경부암 백신과 폐렴 백신도 접종을 하고 있습니다.
음, 오, 아.
네.
약국에서 이렇게 이러한 것들 백신 접종을 해주는 거는 환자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좋은 제도인 것 같네요.
네.
굳이 병원에 가지 않더라도 예, 약국에서도 이렇게 받을 수, 네.
네, 맞습니다. 네, 언제든지 원하는 백신을 원하는 때에 그냥 walk-in만 해서 맞으시면 되고요.
음,
어, 요즘 추세는 닥터 오피스에서 백신을 이렇게 재고하는 것보다 그 환자들에게 약국 가서 백신을 맞아라고 그렇게 어, 권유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요.
음, 네. 음, 아, 그렇군요.
네, 제가 백신 얘기가 나오니까 또 제니 선생님한테 어, 질문하고 싶은 게, 어, 그러면 우리가 지금 우리 모두 기다리는 그 코로나 백신은 <laughs> 언제쯤
네.
<laughs>
나올까요? <laughs> 빨리 나왔으면
아, 네.
아, 진짜, 진짜요.
좋겠습니다.
우리 백신 참 빨리 기다려지는데.
네. 왜 이렇게 안 나오는 거예요? 코로나 백신은요?
네, 무엇보다 저도 이 분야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서 많은 좀 article 그런 걸
다른 백신 달리. 네.
음,
읽어보는데요. 가장 그 큰 그 문제점이 이 코로나 그 바이러스가 알엔에이 바이러스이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바이러스가 체내에 들어왔을 때 디엔에이 바이러스는 조금 안정적인데 알엔에이 바이러스는 굉장히 그 변이가 빨라요.
그렇죠. 네. 음, 음, 음.
그래서 불안정한 바이러스이기 때문에 첫째로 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정체를 파악하는 데 시간이 참 많이 걸리고요.
네. 그렇지.
어, 그리고 이제 이 항체가 생성되는 과정을 연구하기 위해서 실험군이 필요하잖아요.
음. 네, 맞아요.
네.
음,
그런데 지금 그 실험군이 굉장히 많은 volunteer들이 필요하고 또 수많은 나라에서 같이 참여해서 많은 병원과 그런 클리닉 사이트에서 동참을 해서 이제 이 과정을 실험을 하는 그게 어, 상당히 그 시간이 소모가 많을 뿐만 아니라 또 방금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알엔에이 바이러스라서 변종이 상당히 빨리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백신이 만들어진다고 해도 이것을 접종했을 때 그 항체가 어, 퍼머넌트하게 가는 것이 아니라 몇 달만 지속될 수도 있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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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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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또 백신을 만들어야 할 수도 있고요.
그렇죠. 음, 음.
그러니까 엠알엔에이 일이칠삼으로 알려진 이 백신은 매사추세츠주의 케임브리지 생명공학 회사인 모더나와 또 국립보건원 엔아이에이아이디가 공동 개발한 그 백신인데요.
그렇지.
이 시험에 COVID nineteen에 감염이 되지 않은 건강한 삼만여 명의 성인의 지원자가 참여할 것으로 알려져 있어요. 파우치 박사에 의하면 초기 일 차 임상시험 결과 이 엠알엔에이 일이칠삼 백신이 안전하고 또 면역 형성이 가능했다고 합니다. 또 엔아이에이치 국장인 프란시스 콜린 박사는요, 이천이십 년 말까지, 즉 올해 말까지 안전하고 효과적인 백신을 배급하는 것이 어, 결국 목표라고 합니다. 아무튼 모더나 회사가 주관하는 volunteer들의 이 삼 상 테스트 결과가 우수하게 나와서 얼른 백신이 출시되기를 학수고대해 봅니다. 어, 그럼 저도 백신 클리닉에서 코로나 백신 접종하게 되어서 많이 바빠지겠죠.
제가 일하고 있는 약국에 백신 접종 부스가 따로 이미 set up 중에 있습니다.
음, 네. 이게 백신이 이게 나와야지만 우리 지금 이런 팬데믹이 아, 종료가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지금 치료약도 많이 개발 중에 있으니까 어, 전혀 절망적인 상황은 아니라고 봐요.
네, 네. 음, 음.
네, 얼마 전에 렘데시비어가 에프디에이로부터 어, 허가, 허가를 받았잖아요.
아, 네. 그런가요? 음. 아, 네.
네네. 그리고 그 렘데시비어를 생산하는 제약회사 길리아드가 어, 아시아나 그런 조금 어, 개발도상국 같은 그런 나라에는 generic 약을 어, 만들 수 있도록 허락도 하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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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방글라데시 같은 경우에는 지금 generic 약이 어, 보급이 시작이 되었다고 들었어요.
아, 네, 네. 음. 아, 네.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네, 그리고 환자를 상담을 하는 역할이 있는데요. 이것은 상당히 중요한 파트예요. 어, 커뮤니티 약국에는 상담 창구, 즉 consultation window가 반드시 있는데요. 어, 주마다 조금씩 다르긴 하지만 새 처방약을 타가시는 환자들에게 약에 관한 상담을 하는 것은 약사 의무로 약사법에 규정되어 있습니다. 어, 그리고 기타 환자의 복용약과 관련된 이슈, 즉 부작용, 보험 문제 등등 다양한 불만을 해결해야 합니다. 약사가 약국에서 모든 책임을 지기 때문에 이런 이슈를 해결 못하면 무능한 약사로 평판이 안 좋아집니다. 테크니션들이 해결해 주지 못하는 모든 이슈는 약사를 직접 대면하여 클레임을 하세요. 또한 약국에서 함께 일하는 테크니션들의 업무를 코칭해서 약국 업무가 전문적으로 원활하게 진행이 되도록 감독을 하게 됩니다.